불확실성이 그래도 높기 때문에 투자가 투기가 되지 않도록 잘 알고 투자를 하셔야겠습니다. 비트코인 얘기 안 할 수 없을 것 같은데 비트코인이 지금 오늘 약간 주춤하긴 했지만 사상 첫 9만 달러 돌파했습니다. 이 상승세 언제까지 계속될 거라고 보세요?
최근 이제 비트코인 시장이 약간 기관 시장으로 바뀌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어.
기관 시장이 바뀌고 있다는 것은 미국의 어떠한 그 개인들이 이제 기관 투자를 통해서 그러니까 자기 연금 같은 것들을 기관 투자에 맡기고 기관 투자자들이 이제 들어오면서 비트코인 ETF 같은 것들을 많이 운용하고 있다라고 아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개인의 포트폴리오에서 비트코인에 대한 어떤 인식 같은 것들이 이거 상품으로서 우리 포트폴리오의 중요한 부분으로서 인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가격이 올라갈 개연성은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근데 최근 너무 많이 올랐죠.
네.
사실 최근 너무 많이 오른 것들이 부담이 되고 있고 비트코인 역시 사실 블록체인 생태계에 대한 얘기를 계속 하는데 블록체인 생태계가 한 2017년 한번 굉장히 발전했을 때는 한 3, 4년이면 모든 것이 블록체인으로 바꿀 것이다라고 다 얘기를 했는데
네. 네.
그렇죠. 예.
그 속도가 굉장히 늦어지고 있거든요. 뭐 기술적으로 어려운 부분도 있고 다른 앱과의 경쟁도 있고 보안성 문제들이 겹치면서 이게 굉장히 늦어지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굉장히 좀 불안정한 코인이긴 하다.
음.
이게 많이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더 발전하려 그러면 이제 블록체인 생태계 같은 것들이 잘 구성이 돼야 되는데 2017년 한창 그러니까 처음 이제 우리들 가상자산이 관심을 받을 때보다는 그때 예측했던 속도보다는 잘 안 나가고 있거든요.
네.
그런 것에 따라서 비트코인 자체의 불확실성이 좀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기관 투자자들이 시장에 대해 가면서 어떤 흔히 말하는 기관 투자자들로에게 이제 자금이 몰리기 시작하고 이에 따라서 가격이 좀 올라가는 이런 경향성이 있다.
아.
근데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너무 빠르게 오르고 있는 것은 사실이고
예.
네.
아직까지 블록체인 생태계가 그렇게 예전에 예측했던 것만큼 받쳐주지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 역시도 비트코인 대장주긴 하지만 비트코인 역시 불확실성이 크다라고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예.
사실 이렇게 코인 시장이 과열되다 보니까 이름 때문에 해프닝도 발생을 했다고요?
예, 어제 그 하이브라는 연예기획사가 있죠.
네.
결국 BTS가 컴백한다 하니까 하이브 주가가 좀 올랐는데 동일한 이름을 가진 하이브라, 그러니까 영어 이름 좀 약간 다르긴 한데 동일한 이름을 가진 하이브란 코인이 또
네. 아.
어.
올라가가지고 이거 약간 테마 현상 비슷한 거거든요. 결국은 그
네.
네.
연관성이 굉장히 약한 고리인데 A가 오르니까 이것도 올라야 된다라는 그런 논리들이 형성이 되면서 뭐 테마 투자 같은 것들이 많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투자에 조심해야 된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